제가 됐나요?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평소보다 기운이 없을 텐데 좀 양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뉴라이트 비판이라고 책까지 쓰게 된 것은 다분히 우연한 일이었는데요. 2008년도였습니다. 제가 2008년도에 제 역사 공부 거의 40여 년 한 끝에 첫 책을 낸 게 2008년도 봄이었는데, 그 책을 냈을 때 참 제가 의견을 아주 존중해서 듣는 한 서평자가 이거 뉴라이트하고 통하는 거 아닙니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 세상 돌아가는데 관심이 없어서 뉴라이트가 뭔지도 모르고 있다가 그래 찾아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제 생각하고 중요한 점에서 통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두드러진 점이라면 그 역사학의 담론 내용을 정치에도 반영할 필요가 있다, 더 적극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었고, 그때까지는 대개 그 역사에 대해서 다 어떤 고정관념에 머물러 있고, 역사학의 연구 내용을 정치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풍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참 반가운 풍조라고 생각했고, 또 하나는 반일 종족주의라는 말도 나왔지만 과잉민족주의라는 문제는 저는 분명히 의식하고 있었어요. 제가 한국사에 관심을 가지고 많이 들여다보긴 했지만 원래 공부를 동양사, 중국사로 출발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한국사 밖의 관점에 대해서도 의식하고 있었는데 거기 비춰볼 때 한국에서의 역사의식이 너무 좀 민족주의에 지나치게 몰입돼 있어서 유연성이 없다는 문제를, 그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뉴라이트에서 공감했기 때문에 그거 아마 제가 그 전에 국내에 있었다면 뉴라이트 쪽에서 저한테 접근했을 것 같아요. 같이 하자고. 그리고 또 아마 같이 하려고 저도 애를 썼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런 기회는 없었고, 제가 뉴라이트 뭐 하는 것이 볼 때는 벌써 이상한 증세를 보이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저로서는 뭐 비판밖에 할 일이 없었죠. 지금 배포된 자료집에서 32쪽까지는 뉴라이트 비판을 17년 전에 낼 때 내가 주장한 내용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그 대표적인 하나의 문건에 비추어서 안병직의 뉴라이트 재단 취지서에 집약해서 설명을 한 건데, 그건 좀 틈날 때 훑어보셔도 좋겠습니다만, 거기서 이제 그 유의할 것은 이 뉴라이트 주장을 내세우면서 초점으로 내세운 것이 선진화하고 글로벌리즘이었죠. 그에 대해서는 17년 전에도 제가 비판에 초점을 두었었지만 그 뒤에 지내면서도 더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17년 전의 이야기인데 지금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좀 전에 주진우 선생님도 이야기했지만 뉴라이트가 애초에는 새로운 보수를 표방하고 나섰다가 이상하게 돌아갔다는 얘기했는데, 이게 그 섣부른 공부가 세상에 쓸모를 찾아서 나왔다가 오히려 그 정치에 휘둘리고 오염되는 그런 경향을 볼 수 있죠. 처음에 들고 나온 이들 중에 뭐 정말로 자기 학문을 근거로 해서 새로운 보수를 제창해 보겠다는 그런 순수한 의도가 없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 현실 정치에서 효과를 일으키고 반응을 일으키자마자 이상한 경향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제가 그 32쪽에서 이념 없이 운동만 남은 좀비 뉴라이트라고 그 소제목을 달았는데, 그거에 이념 없이 운동만 남은 상황은 17년 전에 벌써 그랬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이건 운동마저, 그 지향성을 가진 운동마저 사라지고 흐트러져 버리고 하나의 현상으로서만 나온 것, 아무런 지향성 없이 하나의 현상으로서만, 그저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면 그 통하는 범위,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기에 매달려서 말하자면 영양분이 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맛이 달기 때문에 먹는 그런 정도의 현상에 그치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작년에 뉴라이트 비판의 그 개정판을 내겠다고 얘기를 해서 결국 그게 이제 요새 뉴라이트 때문에 다시 시끄러워지니까 출판사에서도 개정판을 내겠다고 한 건데, 그 개정판은 작년 11월에 나왔으니까 이 계엄 사태 터지기 조금 전이었죠. 그래서 그때는 뭘 그 개정판이라고 크게 고칠 방향을 잡지를 못했어요. 이게 운동이 퇴화만 해왔는데 뭘 다시 고쳐서 쓸 게 있나 하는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그 계엄 사태를 보면서 아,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이게 아직도 정말 현존하는 위협으로서 비록 그 이념도 아니고 운동도 아니지만 우리 사회의 위험 요소로 남아있구나 하는 거를 절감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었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더 생각할 방향을 잡은 것은 마침 제가 몇 년 전부터 동남아시아 역사에 좀 집중해서 살펴보고 있었어요. 미안합니다. 동남아시아 역사라면 제가 뭐 역사 공부 시작하면서부터 거기는 뭐 굳이 들여다볼 필요가 없는 구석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문민 그 인류 역사가 발전해온 중요한 장소들은 뭐 서양의 경도도 있지 않은 사람이더라도 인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중요한 문명 발상지를 쳐다보게 돼요. 그런데 그 몇 년 전부터 동남아시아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현대문명의 진로에 대해서 예시해주는 그런 현상이 그쪽에서 집중적으로 일어났다는 데 생각이 미쳐서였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분열적 근대. 이게 그 왕건우 교수라는 싱가포르의 중국계 학자의 책에서 읽은 말인데, 근대의 분열적인 속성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근대화라는 게 뉴라이트 쪽에서 다 이제 그 하늘같이 바라보는 그런 그 방향인데, 근대화의 어떤 함정이 있지 않나. 근대화라는 게 그 분열로 몰고 가는 기본 속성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근대화라고 하면 결국 두 가지가 초점입니다. 국민국가, 민족국가의 건설, 그리고 경제발전이죠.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다 변화를 겪는 사회에 대해서 분열적인 압력을 가하는 그런 방향인데, 특히 그 압력에 취약했던 게 동남아시아였죠. 민족국가, 근대국가라 하더라도 그 동남아시아의 뭐 종족, 언어, 문화, 종교 여러 가지 그 복잡하게 뒤얽힌 상황이 아주 그 근대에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를 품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지금까지 그 동남아시아가 헤쳐오는 데서는 전 인류가 겪어야 했던 문제를 집약적으로 겪은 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나온 것이 아직까지 그 보편화된 그런 그 <clears throat> 주제는 아니지만 아세안 웨이, 아세안 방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지금 동남아시아의 국가 그 연합인 아세안이 그 유럽연합에 버금가는 그런 어떤 국제 질서로서의 효용성을 발휘하고 있는데, 그것이 동남아시아 같은 지역에서 그런 국제기구의 큰 성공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되게 그렇게 큰 기대를 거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예상 밖의 그 성공을 거둔 것이 분열의 그런 위험을 계속 겪는 가운데서 어떤 독특한 대응 방식을 거기서 키워낸 게 아닌가. 그 대응 방식을 대표하는 말이 숙의, deliberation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숙의라는 제도가 제도적으로 크게 공식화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숙의라는 그런 방법의 효과를 크게 본 것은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그 효과를 크게 보았습니다. 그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기다리는 동안 많은 사람들은 그 재판관들 중에 여기에 그 반대 의사를 가진 사람도 있는 것 같다. 그런 여러 가지 뭐 걱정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어쩔 수 없는 반대자들이야 제쳐놓더라도 다수결로 결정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많은 사람들의 기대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 그리고 결과는 전원일치로 나왔어요.
그런 형식적인 요건은 다수결로 이루어집니다. 그렇지만 지금 계엄 사태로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한국 사회가 요구하고 있던 결론이 그 형식적인 결론을 얻는 것만이었을까요? 지금 전원일치의 판정이 나오고 나서도 윤어게인을 외치는 세력이 준동하고 있는 형편인데, 만약에 그 전원일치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에도 재판관 중에서 동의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다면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켰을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결 민주주의라는 것이 아주 근대적인 그런 정신에 입각한 제도라는 생각이 들어요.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결정을 생산해내는. 저는 이거는 일종의 공장식 생산 방법. 결론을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얻기 위한. 그런데 사회의 수요가 그것만으로 채워지는가? 그거는 그것보다 더 사회의 진정한 수요를 잘 채워줄 수 있는 길도 생각할 여지가 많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하죠. 숙의제 민주주의에 대한 담론이 나온 경위를 살펴봐도 1960년대 처음 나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아주 일각에서. 그때가 언제냐면 근대 문명의 한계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이 일어났죠. 환경 문제라든지. 그럴 때 그 환경 문제라든가 그 인류 평화 그런 문제를 놓고 숙의제 요소들이 논의되기 시작했고, 이게 크게 확산된 건 90년대 이후예요. 숙의제 민주주의라는 지향점이 떠오른 것이 90년대 이후의 일입니다. 이제 냉전 끝난 뒤에 가능하게 된 일이었죠. 즉, 절박하게 몰리는 상황에서는 떠올릴 수 없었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역사 공부해온 사람으로서 생각하게 되는 게, 그 근대화 세력만이 아니라 민주화 세력에서도 근대화의 근본적인 필요성은 부정하지 않아왔어요. 결국 아무리 인권이 좋고 민권이 좋고 하더라도 근대화는 산업발전, 경제발전 해야 되지 않냐는 거 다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주의 깊게 생각할 점이 떠오르는 거죠. 근대화가 지향하는 길, 그게 그렇게 그 후드식 자동차 공장 뭐 이런 대량 생산 체제, 그것만이 근대의 유일한 길인가? 표만 헤아려 가지고 결단 내리면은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것인가? 이것이 같은 차원의 어떤 사고방식이 아닌가? 그거를 넘어서기 위해서 숙의 정신을 비롯해서 그 근대 초기에 그런 속도주의를 넘어서서 더 내다볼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눈에 보이는 뉴라이트의 표적들을 가지고 그거를 격파하려고 하기보단 그런 숙주들이 번성할 수 있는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나, 그런 쪽으로 눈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오늘도 아직 다 읽어보진 못했어도 그 뒤에 발표하실 젊은 분들 보니까 그런 어떤 물리적인 공격보다 그런 환경의 형성, 그런 쪽으로 눈길이 많이 돌아간 것 같아서 반갑게 그 발표를 기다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재혁 선생님께서는 뉴라이트 그 자체보다는 뉴라이트 이후에 어떤 사회적인 타협, 또 키워드로서 뉴라이트를 해결할 수 있는 키워드로서의 어떤 숙의 정신, 참가자 모두의 협력, 비공식적 대화로서의 숙의 정신, 그런 것들을 더 좀 살려나가면 뉴라이트 자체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하나의 방향성을 좀 제시해 주신 것 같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제3주제.